최신 게이밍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혜택가 백칠십만 원에 만날 수 있는 이 제품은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십육 인치 아이피에스 광시야각 패널과 이백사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팔 코어 라이젠 AI 칠 프로세서와 알티엑스 오천육십 그래픽카드로 영상 편집과 고사양 게임 모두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와 인피니티 베젤 디자인으로 몰입감 높은 사용자 경험을 선사하며 발열이 잘 잡혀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쾌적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디자인이 예쁘고 게임 성능이 뛰어나며 발열이 잘 잡힌다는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게이머와 영상 편집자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한컴 증정과 포토리뷰 적립 혜택까지 더해져 가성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